십구 강 다시 오실 예수님은 어떤 모습일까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죄를 회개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결단하며 살았을 우리 친구들을 마음 다해 축복해요. 오늘 외울 말씀을 함께 읽으며 공과를 시작해볼까요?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오늘 궁금이는 어떤 질문을 하고 있을까요? 궁금이의 오늘의 질문을 함께 살펴볼게요. 예수님이 다시 오신대. 너무 신나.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다시 오실까? 친구들, 사랑이 넘치는 모습으로 오실까요? 또는 무서운 모습으로 오실까요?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오실지 궁금해하고 있어요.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예수님은 이 땅에 반드시 다시 오세요. 이것을 재림이라고 말해요. 오늘 교리를 통해 예수님이 어떠한 모습으로 다시 오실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교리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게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재림 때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 말해주었어요. 우리 영상과 그림을 보고 빈칸에 알맞는 말들을 적어볼 거예요. 큐알을 통해 영상을 감상하고 함께 빈칸을 채워보도록 해요. 영상을 확인하고 왔나요? 이제 그림을 보며 빈칸에 알맞은 말을 함께 적어보도록 해요. 첫 번째 그림을 먼저 살펴볼게요. 첫 번째 그림을 보니 아담 가슴에 죽음이라는 글씨가 그리고 검정하트로 되어 있어요. 그 옆에 예수님은 생명이라는 글씨와 빨간 하트를 안고 있어요. 그렇다면 괄호 안에 있는 답이 무엇인지 유추해 볼 수 있겠죠. 혹시 어렵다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을 참고해봐도 좋아요. 자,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자, 선생님과 함께 적어보도록 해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생명을 얻게 될 거예요. 괄호 안에는 아담과 그리스도가 들어가는 거예요.
두 번째 그림을 함께 살펴볼게요. 두 번째 그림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앞에 숫자 일이 있네요. 다음 그림도 먼저 볼까요? 다음 그림에는 숫자 이가 쓰인 예수님 그림이 있어요. 자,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힌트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삼 절에 있어요. 괄호 안에 들어갈 것은 먼저, 두 번째는 속한 자예요. 함께 읽어볼까요? 그 순서에 있어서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예요. 그 다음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예요. 자, 세 번째 그림도 보았어요. 네 번째와 다섯 번째 그림도 함께 살펴볼게요. 예수님의 강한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손바닥과 발바닥에 어떤 사람들이 보이나요? 그래요. 악하고 게으르고 힘만 의지하는 자들, 그리고 나쁜 왕들이 그려져 있어요. 그렇다면 이 보기를 보면서 바울이 무엇이라고 말했는지 함께 찾아볼까요? 또 힌트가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힌트를 얻으면 좋을 것 같아요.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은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외울 말씀에 있는 것처럼 왕이에요. 이처럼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예수님의 재림 때에 일어난 일들을 말해주고 있어요. 친구들, 친구들도 왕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고 기다리고 있죠? 우리 모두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고 간절히 기다려요. 교리 비추기를 살펴볼게요. 교리로 나의 삶을 비춰볼까요? 나는 왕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나요? 우리 마음에 진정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지 스스로 살펴보기를 바래요. 교리가 삶으로 살펴볼게요. 우리는 다시 오실 왕의 자녀예요. 나는 왕의 자녀답게 살고 있나요? 다음의 상황에서 왕의 자녀는 어떤 표정을 지을지 표정을 함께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이곳에 네 가지의 그림이 있어요. 자, 어떤 그림인지 먼저 첫 번째 그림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 그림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평화로운 나라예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평화로운 나라는 어떨 것 같나요?
사랑이 넘치고 행복하고 평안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왕의 자녀는 이 평화로운 곳에서 어떤 표정을 하게 될까요? 우리 친구들의 얼굴을 한번 지어보고 거울을 보고 그려보아요. 왕의 자녀답게 어떤 표정을 하면 좋을까요? 선생님은 이 친구에게 아주 아주 행복한 표정을 그려줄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평화로운 나라에 살면 행복한 미소가 절로 나올 것 같아요. 두 번째 그림을 함께 볼까요? 헉, 무슨 일이 일어난 거예요? 자, 이곳에서는 평화가 깨지고 어려운 상황이 찾아온 것 같아요. 전쟁이나 기근과 같은 환경재해가 찾아왔나 봐요. 또는 친구와 다투거나 싸우고 힘들어하는 모습도 있네요. 친구들은 어떤 표정을 지을 것 같나요? 이렇게 환경재해가 갑자기 찾아오면 선생님은 굉장히 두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두려움 가운데 왕의 자녀답게 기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선생님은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다투고 화가 나고 짜증났어요. 어떤 표정을 짓게 될까요? 맞아요. 짜증나고 화나고 그렇지만 하나님께 다시 한번 지혜를 구하고 마음을 구할 것 같아요. 왕의 자녀는 왕의 자녀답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마음이 이렇게 지금은 어렵지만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하며 기도할 것 같아요. 하지만 내 마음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주님 앞에 기도해 볼 것 같아요. 친구들, 이 그림은 어떤 모습일까요? 맞아요. 어려운 환경에 있는 모습들이에요. 이 그림에서는 힘든 상황에 있는 친구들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자, 왕의 자녀다운 표정은 어떤 것일까요? 그래요. 친구들을 향해 기도하고 또 응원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을 생각하고 힘써서 애써서 도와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은 이곳에 친구들을 위해 화이팅하는 모습을 그려보려고 해요. 자, 표정이 굉장히 화이팅 하는 모습, 그리고 응원하는 모습을 함께 그려볼게요. 친구들도 각자 그림을 모두 그렸나요? 돌아가면서 어떤 표정을 그렸는지, 또 왜 그런 표정을 그리게 되었는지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그런 상황을 마주했을 때 어떤 표정과 마음이 있는지 서로 각자에게 예수님 닮은 모습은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되는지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은 왕이시기에 그분의 자녀들과 백성을 잊지 않고 도우시는 분이에요. 그렇기에 우리 마음에 평화가 깨지거나 힘들고 낙심되는 상황이 찾아올 때 주님을 의지하는 자세가 무척 중요해요. 선생님을 따라서 이렇게 고백해 볼까요? 나는 왕의 자녀이다. 예수님의 자녀답게 살겠습니다. 친구들, 이 고백을 잊지 않고 나의 삶 속에서 결단해봐요. 성경에서 찾은 오늘의 답을 살펴볼게요. 오늘 궁금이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어떤 모습으로 오실지 궁금해했어요. 바울은 예수님이 왕의 모습으로 오신다고 말했어요. 오늘 배운 교리의 말씀을 기억하며 성경에서 찾은 오늘의 답 빈칸을 함께 채워볼까요? 자, 이곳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친구들. 바로 왕이에요. 자, 완성된 문장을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예수님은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고 원수를 이기시는 참된 왕이세요. 십구 가 다시 오실 예수님은 어떤 모습일까요? 미션 카드 함께 살펴볼게요. 궁금이의 이번 주 미션. 예수님은 참된 왕이세요. 왕이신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마음을 고백하며 내 주변에 왕관과 관련된 이미지를 찾아서 사진을 찍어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암호해독 미션. 선생님께 힌트를 받아 암호해독을 꼭 풀어보세요. 교리 이야기 애니메이션은 큐알코드를 통해 만나보세요. 십구 가 암송 미션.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오 절 말씀. 십구 가 핵심 키워드는 예수님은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고 원수를 이기시는 참된 왕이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항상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왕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